안녕하세요. 맥퀸의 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더벨에서 이제 어, 인터뷰 기사가 이제 오전에 나왔는데요. 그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립니다. 사재까지 쓴 에이치엘비 진양곤 회장, value chain 안전성, 이 신약 끝 볼 것이다. 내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주가는 이제 신저가 행진 오늘도 이어갔습니다. 금요일 대비해서 소폭 하락해서 삼만 칠천오십 원 정도에 일단 마감이 되었는데요. 내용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벨에서 이제 장전에 인터뷰 기사가 나왔습니다. 예, 최근 이제 사십 회차 십이에 진양곤 회장도 삼십억 정도가 이제 투여되면서, 어, 했는데요. 이제 제목은 value chain 안정성. 그러니까 뭐 그 에이치엘비 계열 관련해서 이제 생태계 ecosystem을 뭐 구축을 그동안 쭉 했죠. 그리고 신약은 끝을 볼 것이다. 자, 삼월 달에 이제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 씨알엘을 어, 받고 이 파급 효과가 지금 육 개월, 통상 씨알엘을 받고 난 다음에는 에프디에이 어떤 통계 기준을 보면 한 육 개월 정도면 평균적으로 resubmission 하는 어떤 이제 구간에 들어가죠. 예, 구월 달 정도면. 어, 주가는 이제 그 하락하면서 이 생명과학과의 흡수합병도 일단 그 사백억이 넘는 그 주식 매수 청구권 신청 때문에 무산이 되었고요. 그 다음에 작년에 이제 삼십팔 회차의 풋옵션 관련되는 부분들이 행사가 되면서 삼백육십육억 정도를 이제 구월 달에 조기 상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최근에 이제 사십억, 아, 사십 회차에 그 전환사채 발행을 했고, 여기에 삼십억 정도가 실제로 사재로 출연했습니다. 이 삼십억이면 작은 것도 아니고 또 엄청 많은 것도 아닌데요. 뭐 책임 경영에 뭐 일조하는 어떤 수준이다. 그리고 내부 자금을 통해서 진화라고 하는 말은 계열사를 동원해서 이 사십 회차 전환사채 발행이 되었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진양곤 회장의 고민과 전략을 더벨이, 어, 짤막하게나마 들어봤다. 요게 실제로 뭐 오프라인에서 만나서 이제 인터뷰를 했는지 아니면 뭐 이메일이나 이런 걸 통해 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이제 진양곤 회장의 어떤 내용들이 좀 나오기 때문에 좀 살펴봐야 되겠죠. 외발 자전거였던 회사. 외발 자전거는 이제 그 바퀴가 하나니까 그 위험한 어떤 부분을 이야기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이천십구 년 이후 최근까지 꾸준히 전주기, 그러니까 진단부터 예방, 치료까지 전주기를 아우르는, 아, 사륜구동이라고 하는 말은 안정성을 이제 갖춘다는 거죠. 하나가 위태하면, 어, 전체가 뭐 침몰하는 이런 구조가 아니라 이 사륜구동으로 안전성을 그동안에 꾸준히 높여왔다. 근데 이 모든 것들은 사실 주가가 좋을 때, 에, 회사의 어떤 주가가 좋았을 때 이제 뭐 유상증자라든지 십이나 비더블유 발행을 해서 이 돈을 이제 기본으로 해가지고 계열사를 확장을 해왔기 때문에 주주가치 제고는 굉장히 뭐 중요한 어떤 어, 숙명과 같은 입장이죠. 예, 돈의 조달이 뭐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그래서 진양곤 회장이 더벨에 남긴 첫 마디는 안정성을 높였다는 거죠. 지금 근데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은 리보세라니까 캄렐리주맙에서 resubmission 과정에서 항서제약과의 어떤 파트너십을 통해서 이 시기가 언제쯤 될지 이 불확실, 불확실성을 해소하는 게 가장 이제 시장이 요구하는 부분인데, 이런 어떤 부분보다는 지금 재무적인 이야기를 어, 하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실제로 에이치엘비 그룹의 신약 의지에 대한 시장의 평가는 반신반의다. 근데 회사는 이제 뭐 작년부터 뭐 삼십팔 회차의 아이알을 통해서 계속 이제 예, 꾸준하게 이제 그 확신을 가지면서 했습니다만, 지금 두 번의 씨알엘 이후 주가는 고점 대비해서 작년 고점 대비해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 빠진 위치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나 지금은 에이치엘비 그룹을 신약 회사라 아니라고 보는 이는 없다. 뭐 대부분 지금 이제 바이오 쪽으로 계열사 전체적으로 이제 파이프라인을 확장을 시켰기 때문에요. 진정성 면에서는 어 이제 신뢰를 얻었다. 문제는 마지막 매듭입니다. 이 마지막 매듭이 있어야 이제 새로운 어떤 단계의 새 매듭도 이어갈 수 있는데요. 그리고 이 신약 개발사들은 이 매듭을 위해서는 자금은 계속 필요하고요. 외부 조달에 의존하는 전략들은 투자자 설계 한계에 아, 부딪힌 진회장, 그러니까 외부 조달이라고 하는 게 뭐 이런 거죠. 주주들 대상 유상증자라든지 은행에서 빌려오는 뭐 차입이라든지 대출을 땡겨오는 거죠. 아니면 뭐 회사채 발행이라든지, 아, 신용등급이 좀 어려운 부분에서 뭐 십이나 비더블유 이런 거를 이야기하신, 이야기한다고 보면 됩니다. 근데 이제 지금, 지금은 이제 이런 이제 외부 조달이 사실상은 이제 힘든 어떤 위치고 구간이기 때문에 어, 내부에서 이제 계열사를 통해서 이제 이렇게 했고 신뢰를 호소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제약바이오에서 가장 중요한 게 신뢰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금 조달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금 조달이 되기 위해서는 신뢰를 기반해야 되고, 그 신뢰 기반은 commitment에서 진양곤 회장의 이런 워딩 같은 어떤 내용들이었죠. 뭐 소위 말하는 매직과 같은 건데, 지금은 그러니까 시장이 바라는 어떤 신뢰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서제약과의 관련이 뭐 엔디에이, 그러니까 신약, 어, 그러니까 비밀 유지 계약이다. 그리고 항서제약이 뭐 이야기를 해야 동의를 해야 뭐 하는, 근데 작년도와, 작년도도 동일했는데 작년도에 안 했, 안 했던 부분을 이번에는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가 지금은 일관성이 지금 좀 떨어지는 어떤 부분이니까 더더군다나 이럴 때는 파트너십이 견고하다라고 하면 한 번 더 뭐 중국을 가든지 해서 어, 러프하게라도 이제 언제쯤 마무리가 되는지 이 부분들을 시장에다가 알려야 되는 게 일단 의무거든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간이면 뭐 통상 이 정도면 마무리가 되겠다, 뭐 조만간 신속히 뭐 한다, 이런 러프한 일정이 빠진 어떤 워딩보다는, 예, 그래도 나중에 뭐 좀 틀린다 하더라도 뭐 매돌 달까지 아니면 연말까지 씨알엘이 일 년까지 유효하기 때문에 뭐 이런 어떤 게 지금은 육 개월 정도 되었기 때문에 나와야 되는 어떤 시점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사십 회차까지 그 십이 관련되는 부분, 그리고 이제 작년도에는 어, 삼 호 형태로 어, 외부 조달이 되었고요. 이번에 사십 사십 회차에서는 그룹 내부에서 자금을 조달한 첫 번째 사람, 그만큼 지금 외부의 어떤 자금 조달할 때 신뢰가 지금 떨어져 있는 상태다, 이렇게 좀, 어, 봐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십 회차가 계열사와 진양곤 회장의 사재를 통해서 일단은 조달했기 때문에 이 풋옵션 관련되는 전체 규모가 한 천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이번 삼백육십육억 관련되는 부분들은 어, 처리하겠습니다만 시월, 십일월 내년도에도 계속되기 때문에 추가적인 이제 사십일 회차, 뭐 사십이 회차도 어, 시간이 가면 계속 주가가 올라가지 않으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어, 신뢰가 단순히 자금 조달에 국면한 게 아니라, 예, 전체적인 지금 일정 관련되는 부분에 대해서, 어, 항서제약의 어떤 입장들을 어, 좀 더 디테일하게 얘기해주는 뭐 이런 부분들이 분명 필요한 어떤 시점이다. 그리고 반기말 기준으로 에이치엘비의 자체 현금성 자산, 뭐 연결 기준이나 뭐 그거 빼더라도 뭐 한 삼백억대 정도, 예, 상환을 위해서는 조달이 필수적이고, 이번 조달뿐만 아니라, 어, 계속 이제 이 부분들이 연말까지 내년 초까지 이어진다는 것들에 대해서도 인식이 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번에 그 사십 회차에는 파나진이라든지 이노베이션 제넥스를 통해서 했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올해 반기 기준으로 현금성 자산을 지난주에 제가 한번 그 사업보고에서 보여드렸듯이, 어, 어느 정도 이제 자금이 있어서 이제 계열사에다가 예, 십이 발행 관련되는 부분을 뭐 같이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룹 내에서 계열사 내부 조달을 통한 자금만이 처음이 아니다. 에이치엘비 그룹 엠앤에이 통해서 계열사 확장 과정에서 기존 계열사를 동원해서, 요게 이제 뭐 진양곤 회장의 그 엠앤에이 하는 방법 형태입니다. 보통 엠앤에이 할 때 뭐 자금 조달을 많이, 어, 한다든지 외부 차입에 의해서 한다기보다는 내부 주식에, 어, 특히나 에이치엘비 주식을 통해서 그 자금을 통해서 이제 엠앤에이를 대부분 했거든요. 그러니까 현금의 어떤 소모는 최소화하는 형태였고, 그래서 이번 이제 십이 발행에 참여한 계열사 중에서 파나, 파나진이나 제넥스도 이런 형태로 이제 편입된 어, 부분이고, 그래서 이제 재무적인 어떤 조달을 받았던 돈에서 다시 이제 뭐 이번 십이에 참여하는 형태죠. 그래서 십이 발행을 통해서 재무 안정성은 단기적으로 일단은 구월달 정도는 이제 커버가 된 거고, 사업 추진 동력을 동시에 확보했다. 이거는 조금 뭐 해당 사항이 뭐 지금 있지는 않습니다. 남아있는 현금 자원이 뭐 지금 크지가 않기 때문에, 어, 내년에 어떤 사업 조달하기 위해서는 성공을 지금 상업화 성공을 하든지 아니면 주가가 올라가든지 이렇게 되어야 뭐 사업 성공성이라든지 재무 조달에 문제가 없는 상태거든요. 주가가 떨어져 버리게 되면 동시에 지금 두 개 다 어려운 상황으로 어, 들어와 있는 어떤 부분이겠죠. 그래서 알앤디 인력 같은 경우에도 확장을 해서 일 년에 들어가는 판관비, 판관비는 결국 사람이 이제 인건비니까 이거 다 포함하면 전체 사업비만 한 뭐 천억 이상 대부분 항상 들어가는 어떤 형태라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도 말 신약 개발 현황을 보면 리보세라닙 같은 경우에는 뭐 위암은 임상이 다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재심사 서-, 그 resubmission 준비 중, 예, 준비인데 이제 언제까지 준비하는 건 일단 아직 그 확정이 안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그러니까 항서제약으로부터 데이터가 와야 이거는 넣을 수 있는 상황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위암 이 차 관련되는 뭐 임상 일 상, 이 상, 그 다음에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부분이 최근에 많이 나왔습니다만, 이, 이 부분들은 아, 이제 연말이나 내년 초에 엔디에이 제출 예정이거든요. 그리고 뭐 고형암 관련해서 확대 임상 개시 예정이기 때문에 자금이 계속 이제 필요한 상황이죠. 엘레바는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몇 년 전에 유증으로 자금 조달을 한 바가 있어서 그런 부분으로 이제 알앤디를 하는 거고, 예, 리라푸그라티닙 관련되는 부분들은 내년 중에서 이 차 치료제로서 에프디에이 허가를 목표로 하는 어떤 부분이고, 예, 그래서 풋옵션 압박 가능성이, 어, 계속 될 수 있다. 이제 주가가 떨어져 있는 상황이 계속 이제 지속된다면, 그러니까 삼십팔 회차 말고 삼십구 회차 관련되는 부분들도, 어, 십일월 달, 그 다음에 내년 초에도 계속 이제 풋옵션이 한 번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 계속 이제 남아있는 부분에서 상환이 해야 되는 어떤 상황이 될 수도 있습니다. 주가가 이제 이, 이 정도 수준에 계속 있다라고 하면. 그렇기 때문에, 어, 구월 달에 어떤 이제 resubmission 관련되는 불확실성 해소하느냐가 일단은 가장 중요하고, 여기에 대한 이야기들을, 어, 에이치엘비가 뭐 시장에다가 이야기를 해주든지 아니면 항서제약으로부터의 어떤 기사가 나와야 되는 거죠. 아직 이제 그런 부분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현재까지는.
그리고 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제 공매도 쪽에서는 어, 팔만 사천 주, 그 다음에 팔월 이십일일 기준으로는 사백구십오만 주대, 어, 대차거래 관련되는 부분들은 상한보다 체결이 한 사만 주 정도 많은 어떤 상황이고요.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 아침에는 지금 이제, 어, 지난 주말에 잭슨홀 미팅에서 자네, 어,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이 구월달 이제 에프오엠씨에서 금리 인하를 좀 시사하면서 예, 미, 미증시가 급등했고 오늘 제약바이오주들도 이 금리 단에 좀 예민하잖아요. 예, 통상 이제 에이치엘비는 이런 시장 상황에 그렇게, 어, 베타 지수가 예민한 부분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제약바이오주들은 전반적으로 다 강세였거든요. 이런 흐름에도 조금 이제, 어, 외면되는 부분들이, 어, 계열사 전반적으로 아침에는 좀 올라왔습니다. 예, 아홉 시 육 분에 삼만 팔천오백오십 원으로 양봉을 만들었습니다만 결국 이제 옷장 들어서 아침에 이런 양봉의 시가를 회복하지 못하면서 이탈되면서, 어, 삼만 칠천오십 원, 그 다음에 애프터마켓에서 한 백 원 정도 올라오는 뭐 모습이었고요. 수급상에서는, 어, 프로그램 쪽에서는 매수, 외국계 매수, 기관 개인들은 매도했는데, 공매도에서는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이제 신한에서 가장 많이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은 다시 신한 쪽에서 일정 부분 매수를 했어요. 제이피모간, 그러니까 공매도 쪽에서 계속 이제 어, 줄였다 늘렸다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진성 이제 신규 매수는 해당 사항이 아직 아니죠. 그래서 거래가 최소한 한 이백만 주, 한 오백만 주 터지면서 양봉을 만들어야 이 바닥 확인도 되는데 아직 계속 이제, 어, 제가 하방이 열렸다라고 하는 이 지점부터 해서는 어, 계속 이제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장기 바닥 가격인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짜리인 뭐 삼만 원 언더까지 안 열리려면 이 월봉상의 볼린저 밴드 하단 구간에서 반등 흐름이 어, 나올 수 있는 기준 양봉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그러한 모습이 나오지 않고 금요일날, 어, 또 다시 이제 거래가 나오면서 음봉의 시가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번 주에 이제 삼만 구천 원대를 회복하지 못하면 좀 더 뭐 내려갈 수 있는, 어, 패턴으로 뭐 진행이 될 수 있든지 아니면 옆으로 이제 플래팅이 가는지, 예, 이걸 제압하는 양봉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음봉이 나왔을 때는 이제 이런, 어, 차트 흐름이 계속되기 때문에 아니면 이제 계열 종목에 다른 종목이 양봉을 나오든지 뭐 이런 모습이 나와야 되는데 아직 그런 모습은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어, 이, 이 부분들을 계속 살펴봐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장중에는 무료 텔레그램 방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링크되어 있는 부분 참조해 주시고 입장 문의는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계열 종목에 관련되는 설명은 이어지는 영상에서 살펴봐 드리겠습니다.